오늘 저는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근거로 은혜의 때 구원받을 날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우리 뉴혜진 자매님께서 우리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읽어주시고 그 후에 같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에 나는 네 말을 들어주었다. 구원의 날에 나는 너를 도와주었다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아무도 우리가 섬기는 이 일에 흠을 잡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아무에게도 거리낌거리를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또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합니다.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에 의의 무기를 들고 영광을 받거나 수치를 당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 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고린도 사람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에게 숨김없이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넓혀 놓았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옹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옹졸한 것입니다. 나는 자녀들을 타이르듯이 말합니다. 보답하는 셈으로 여러분도 마음을 넓히십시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어, 지난 수요 예배를 마친 후에 김지수 전도사님의 목사 안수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정말 우연히도 이천십 년 십일월에 있었던 제가 목사로 안수받았던 그때에 대한 이야기가 잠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제 안수식 때까지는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 목사 안수식이 끝나고 이제 목사 안수위원들끼리 모여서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서 두 목사님께서 거친 논쟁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문제의 발달은 이천칠 년 칠월에 경기도 분당구에 위치한 교회에서 정부의 여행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슬람을 믿는 무슬림 지역에 복음을 전하러 아프가니스탄에 입국을 강행했다가 현지 급진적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피랍되어서 개인과 국가가 매우 난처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그 사건을 두고 거기 계신 두 목사님의 의견이 달랐던 것입니다. 한 목사님은 그리스도인들은 순교를 할지언정 목숨을 걸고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보였고, 다른 목사님은 그러한 나라에 선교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처사다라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그래서 식사할 때 분위기가 살벌했다라고 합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목사 안수님이 끝난 이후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 이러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신다면 여러분 누구의 편에 서서 어떻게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요즘 이재철 목사님의 이중직 목사에 대한 소견에 대한 반응이 매우 뜨겁다라고 합니다. 이재철 목사님께서 어느 강단에서 목사가 목회 외 직업을 갖는 것은 프로답지 못한 아마추어 같은 행동이다라는 말을 했는데, 그 말에 공감하고 동조하는 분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거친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민감할 수 있는 문제를 꺼낸 이유는 우리가 숨기고 싶고 언급하고 싶지 않은 문제들이 이미 언론이나 유튜브 등을 통하여서 많이 노출이 되어 있고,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하여서 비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내용을 통해 특정 목사나 교회를 욕하거나 거부하며 기독교에 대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황을 외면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닐 겁니다. 문제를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될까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보냈을 때에 그들은 바울을 욕하고 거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용하고 있는 표현을 제가 사용하자면 그들은 바울에 대해서 옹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울은 고린도 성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기를 권면했습니다. 옹졸한 마음을 갖지 말고 마음을 넓혀달라라고 요청한 것이죠. 오늘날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받아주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될까요?
바울은 우리가 섬기는 이 일에 흠을 잡지 못하게 하려고 무슨 일에서나 아무에게도 거리낌, 거리를 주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가 믿고 있고 우리가 말하는 것과 다르다면 사람들은 우리의 말에 귀담아 듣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사역은 단순히 진리를 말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대로 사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아무에게나 거리낌 거리를 주지 않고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은 저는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나타난 내용을 통하여서 기독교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공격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되는지, 지난번에 우리 허전사님이 설득하는 과정이 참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셨는데, 우리가 이러한 세상 속에서 그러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우리는 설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교훈을 좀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는 고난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 고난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담담하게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주 전 김지수 전도사님의 목사 안수식 때에 목사 안수위원 중에는 김지수 전도사님의 아버지도 계셨습니다. 저희도 아는 분인데요. 김덕신 목사님입니다. 예전에 저에게 오셔서 이제 말씀 사경이나 여러 가지 그런 좋은 말씀들을 전해주셨죠. 그런데 그 목사님이 사역을 할 때에 그 아들에게 두 가지를 권면을 했는데, 첫 번째는 사역을 할 때 기쁜 마음으로 사역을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목회를 할 때 기쁜 마음으로 하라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또한 두 번째는 내가 가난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같은 길을 가는 사람으로서 소름이 끼쳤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무슨 일을 하든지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가난을 선택하고 책임을 질 수 있으시겠습니까? 바울이 언급한 사 절 후반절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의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어려움에 처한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이와 같은 고난을 선택했고 그러한 고난의 책임을 졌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언급한 고난 중에 수고라는 그런 단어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이 단어가 자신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언급한 것인지 아니면 텐트 메이커적인 그런 사역을 언급한 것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목적은 동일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존 맥아더 목사님의 하나님의 뜻이라는 책에서 그 목사님은 고난과 믿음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성경은 전혀 고난받지 않는 사람을 크리스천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받는 것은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무 목적도 없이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만큼 미련한 것도 없습니다. 고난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왜 무엇을 위해 우리는 고난을 받아야 될까요? 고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화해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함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분리된 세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도록, 아버지와 아들이 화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고난을 선택하고 고난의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모든 수고가 그 결과가 화해가 아닌, 우리의 수고의 결과가 화해가 아닌 분열과 분란을 일으킨다면 그것은, 그것이 아무리 좋은 말이다 할지라도, 그것이 얼마나 많은 수고와 헌신을 요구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가치 없는 일이며 소모적인 논쟁에 불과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고난의 목적은 화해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재철 목사님의 이중직 목사에 대한 소견과 그에 대한 다른 분들의 반박 내용들을 이렇게 여러 자료들을 보면서 양쪽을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이 어떠한 각오와 신념으로 그러한 말을 언급을 했는지에 대해서 공감이 되었고, 또한 이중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삶의 고뇌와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정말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된다면 나는 과연 어떠한 선택을 할까라는 생각도 한번 진지하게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보기, 신어보고 걸어보기 전까지는 우리는 상상만으로, 생각만으로 함부로 말하는 것들을 우리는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컴패션에서 사역을 하는 차인표 씨는 사랑은 동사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니라 실제로 움직이고 봉사하고 누군가의 유익을 위하여서 희생하는 사랑이야말로 진짜 사랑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사용한 단어를 표현하자면 누군가를 하나님과 화해시키기 위하여서 우리는 고난을 선택하고 그 고난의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됩니다. 많이 참아야 하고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조차 우리는 각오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러한 각오로 사랑한다면 어느 누가 기독교에 대해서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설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핍박이 온다면 여러분, 그런 핍박은 우리가 거부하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핍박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감사해야 될 핍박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기독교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올바른 방법으로 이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결과만 좋다면 좋은 식으로 우리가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올바른 방법으로 이 일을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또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합니다. 본문에서 언급한 순결, 지식, 인내, 친절, 성령의 감화, 거짓 없는 사랑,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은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인 우리가 마땅히 선택해야 될 올바른 방법들입니다. 우리는 주의 일을 할 때에도 올바른 방법으로, 이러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다 다루기에는 설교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몇 가지 중요한 것들만 좀 다루겠습니다. 먼저 순결을 생각해 봅시다. 순결은 쉬운 말로 하면은 깨끗하다라는 의미인데 깨끗함으로 어려움을 이겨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속한 회사에서, 공동체에서 이중 장부나 불법적인 행동을 요구할 때 회사나 기업으로부터, 그러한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깨끗하게 지키며 올바른 방법으로 일을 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사회는 그 자체가 거대한 악이기 때문에 한 개인이 거대 악과 싸우는 것은 때로는 무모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적당히 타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일꾼다운 모습은 아닐 것이며 세상도 그러한 모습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또한 바울은 지식으로 어려움을 견뎌냈습니다. 여기서 지식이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우리가 요즘에 계속 하나님 말씀을 읽고 있는데 이러한 지식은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을 이기게 도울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언급하자면 인내입니다. 여러분, 인내는 우리가 마땅히 품어야 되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가장 먼저 언급한 것도 바로 오래 참음, 곧 인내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는 교회를 깨끗하고 거룩한 곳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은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에서 우리가 사랑을 베풀려면 우리는 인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원수들에게서 인내할 뿐만이 아니라 또한 제자들에게까지도 인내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스티븐 장이라는 학자는 오 절의 내용, 일 대지에서 언급했던 그 오 절의 내용을 부정적인 고통의 목록이라고 표현을 하고, 우리가 이 대지에서 언급했던 이 목록을 긍정적인 고통의 목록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즉, 올바른 방법으로 일하는 것은 쉽지 않고 고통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이 따르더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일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는 기독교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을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는 모든 상황 속에서 소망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 후반절과 팔 절 상반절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에 의의 무기를 들고 영광을 받거나 수치를 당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역을 하다 보면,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하다 보면은 영광을 받을 때도 있고 수치를 받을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칭찬을 받을 때도 있지만 비난을 받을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광을 받을 때에는 우리가 그 영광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수치를 당할 때에는 우리가 괴로워하며 슬퍼해야 될까요? 비난을 받을 때는 우리가 낙심하고, 칭찬을 받을 때는 그 칭찬으로 인하여서 감사를 해야 될까요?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신앙은 반타작 인생이고 반타작 신앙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팔 절 후반절부터 십 절까지 본문인데요. 우리 같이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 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언급했던 이 일곱 가지 항목을 자세히 보면 부정적인 상황에서 시작하여서 긍정적인 상황으로 끝을 맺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처음에는 거짓말 자리로 인식하지만 결국에는 우리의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우리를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유명한 사람이며 죽는 사람 같으나 살아있는 사람이며, 징벌을 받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괴로워하지만 죽음을 당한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우리의 상황이 근심이 찾아올 수 있으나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으며, 가난한 사람 같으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며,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나 사실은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모든 것을 가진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이러한 소망, 이러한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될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은 이 부분을 이렇게 의역했습니다. 우리는 의심을 받을 때도 있지만 우리의 말에 정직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무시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죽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지만 우리는 멋지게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거의 죽을 정도 맞았지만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슬픔에 잠겼으나 항상 커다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는 후원의 의지에 살면서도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합니다. 우리는 가진 것이 없지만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우리를 근심이 많고 슬픔이 많은 사람처럼 보이나 실제는 우리에게 항상 기쁨이 있고 우리에게 소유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우리가 사람들을 판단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은 실화를 바탕으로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를 만들게 되는데 제가 굉장히 감동 깊게 본 영화입니다. 그는 나치에 의해서 참혹하게 학살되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정말로 막대한 돈을 투자하게 되는데 그로 인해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그는 감수해야 됐지만 그는 많은 사람의 목숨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인데 함께 잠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은 꺼주세요. 네, 화면을 클릭해 주시면 영상이 나옵니다. 네, 사운드 켜주세요. 전사님. 네, 영상은 차후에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영화에 보면은 그 쉰들러라는 그런 사람이 자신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고 이렇게 감수할 때에 그로 인해서 천백 명이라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탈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에게 어떤 반지, 자신들의 금리빨을 빼서 만든 이제 반지를 주는데, 어, 이제 그것으로 인하여서 어, 자기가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라고 한탄하는 그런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개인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희생과 봉사로 인해서 누군가가 죄로부터 자유를 얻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정말로 풍성한 삶을 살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나 사실, 사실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은 이처럼 모든 일에서나 아무에게도 거리낌거리를 주지 않고 모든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 있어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 모두를 노출하면서 그들에게 마음을 활짝 엽니다. 그들 향한 애정을 그는 감추거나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마음을 연 것처럼 여러분도 옹졸한 마음을 버리고 마음을 열고 나를 좀 받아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한 후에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상대방에게 다가가기 바랍니다. 특별히 제가 실제로 이제 사역을 하면서 경험한 것 중에 하나는 마음을 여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만 정말로 기도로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우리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우리를 받아줄 겁니다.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의 메시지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 전달되어서 우리 모두는 이렇게 고백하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그러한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